마크는 알까?
알아.
알아. 마, 마크 몰라, 마크 몰라.
제일 싫어.
인생은 지금이야.
되게 좋아서 결혼하는데.
나.
모두 파티.
우후, 베키, 베키, 베키 good.
베키 나가.
영원히 나가. 나가지 마.
베키 진짜 나갔어. 베키 진짜 나갔어. 야야야야야야, 바퀴, 야 베키 또 베키 또 잡아야 된다.
백기 소파 위에 올라가.
야.
소파에 올라가, 소파에 올라가.
소파에서 놀아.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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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올라가면 돼. 튀겨. 아니, 아니, 아니. 몸무게 가벼워. 어디 가든 이러면.
뭐야 할지.
이렇게 움직여.
이거 가사 너무 좋잖아.
이렇게 움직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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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의 완전히 그거야.
아, 좋아요.
오, 없으시네.
아름다운 밤에.
욕구야, 얘 욕구야.
자, 딸랑딸랑. 자, 저거 빨리 오픈해.
자, 먹고.
하지마.
스파클링 마지막이야.
아니 마지막 거 있다 그러지 않았나? 버치? 버치 거.
이 노래 끝나고. 예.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있는 대로 가면 돼.
나이는 숫자. 내가 진짜. 하면 완전 빠졌어 빠졌어.
항상 꿈이야 안녕.
예고하고 일어나. 예고, 예고야.
안녕 인생아.
연애.
야, 야.
<laughs> 결혼은 선택.
와.
언니 줄 없나?
자기 자기 잘했어요. 자기 잘했어요.
나 백기 사랑할 거야 이제부터. 백기 사랑할 거야. 진주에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 있어. 여기 베르디야.
클라라.
알죠?
어, 아, 하는 하는 짓이 너무 이뻐.
멋지죠? 그렇지, 최고야 이거.
아,
매력동이야. 내가 보드가 되잖아.
나
야, 씨, 임마.
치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마음이 진짜 뛰는 대로 가면 돼. 있어 슬픔이 안녕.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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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의 생아
마지막 날에. 알았어, 네 맘대로 해.
는 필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결혼은 선택. <laughs> 네.
아.
눈이 안 보여.
예. 와. 베키 예.
아, 백기 한 잔 더 먹여.
자,
예.
백이 타임.
아, 너무 좋아.
아니, 저 술.